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이 태풍 힌남노로 포항에서만 8,000대가 넘는 차량이 침수됐습니다. 그런데 침수된 차를 그대로 운행하다가 잇따라 화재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시동 전에 반드시 점검을 받아야 합니다. 안혜리 기자입니다.
소방대원들이 연기가 치솟는 차량에 연신 물을 뿌려댑니다. 주차한 지 10분 만에 엔진룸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소방당국은 추정했습니다. 알고 보니 이 차량은 태풍 힌남노로 부분 침수됐다가 건조 뒤에 운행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태풍 힌남노로 침수됐던 차량이 화재로 이어진 사례가 경북 포항에서만 9건에 이릅니다. 침수됐다 화재가 난 차량입니다. 이렇게 엔진룸이 형체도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모조리 다 타버렸고 차량 내부도 다 녹아내렸습니다. 차량이 침수돼 흙탕물 같은 오염된 물이 엔진룸이나 차량 시트 아래에 들어차게 되면 물과 기름, 전선이 접촉하게 됩니다. 이때 발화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게 차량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시동 시도를 할 때는 많은 전류가 필요한데 거기서 이제 쇼트가 나거나 이렇게 화재 위험성이 분명히 있어요.
엔진룸에서 난 불은 연료통이나 차량 시트, 주변 차량으로 확산할 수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침수 차량은 폐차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도 자동차를 사용해야 할 꼭 필요한 이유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필수적으로 가까운 정비소에 들르셔서 정기개통 및 전체 정밀 점검을 받.
이번 태풍 힌남노의 영향으로 포항 지역에서 침수된 차량만 8,400여 대. 안전과 직결된 만큼 침수 차량을 운행하기 전에 반드시 점검을 받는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KBS 뉴스 안혜리입니다.